그러면 한번 볼게요. 지난번에 선생님 다리가 좀 아파서 좀 앉아서 할게. <laughs> 자, 지난번에 우리 수동태 사형식, 오형식 수동태까지 했었고요. 오늘은 동사가 좀 특이한 애들이 있어요. 진행형, 현재 완료 뭐 이런 애들 수동태 만들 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진행형 수동태. 진행형이랑 수동태가 합쳐졌어. 그래서 일단 우리가 진행형은 비동사 플러스 아이엔지로 쓰죠. 그죠? 그 다음에 수동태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로 써요. 그래서 자, 진행형과 수동태가 합쳐지는 동사인 경우에는 동사의 형태가 이렇게 됩니다. 비동사 써주고 이 가운데 부분이죠. 비동사를 ing 형태로 만들게 되면 being이 되죠. being. 그 다음에 피피가 쓰이게 돼서 be being 피피 형태의 동사가 만들어져요. 자, 이렇게 되고 자, 이게 실, 실제 문장에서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죠. 한번 만들어 볼까, 얘들아? 한번 거기?
네, 알겠습니다.
어, 먼저 한번 만들어 보고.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자꾸 자기가 만들어 봐야 이게 늘어. 자, 한번 볼게요. 일단 어, 수동태 만들 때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명확하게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he 주어, 동사가 요게 동사죠. My notebook이 목적어야. 그래서 목적어를 주어로 보내니까 my notebook. 자, 동사가 be being 피피 형태가 돼야 되죠. 그래서 my notebook도 일단 뭐 하나니까 was being, 그다음에 피피죠. repair의 과거 분사는 repaired 하고 by him 뭐 이런 식으로 수동태가 만들어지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수동태가 있고, 자, 두 번째 완료형 수동태도 한번 볼게요. 자, 완료형 수동태라는 건 일단 완료는 뭐 현재 완료, 과거 완료 이렇게 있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일단 뭐 현재 완료를 보면 현재 완료 have 피피로 나타내지고요. 자, 수동은 be 피피로 나타내지죠.
그럼 이 두 개를 합쳐야 돼. 그러면 완료형 수동태의 동사 형태가 나오게 되죠. 자, 일단 have는 have고요. 자, be동사를 피피로 만들면 been이 되죠. be동사의 피피는 been이니까요. 그 다음에 pp 이렇게 돼서, 자, 현재 완료가 동사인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게 되면 have been pp 형태의 어, 동사가 만들어진다. 여기도 한번 먼저 한번 해볼까요? She 음, 한번 만들어 봅시다. <clears throat> 동사가 have 피피야. 주어고 동사가 have pp. 그 다음에 our website가 목적어, since 전치사, 뒤에 명사 이렇게 나온 구조죠. 자, 만들면 이렇게 되겠죠. 목적어를 주어로니까 목적어 our website가 주어. 자, 동사는 음? 자, 동사는 일단 have가 현재 has니까 현재형이야. 그죠? 그리고 our website도 단수니까 has 그대로 가져가면 되겠죠. has been updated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전치사구 나오면 그대로 써주면 돼요. 먼저 써주면 돼요. 써주고 주어는 맨 뒤로 가서 by she가 아니라 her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조동사가 있는 수동태 이렇게 한번 볼게요. 조동사.
자, 일단 조동사 뒤에는 항상 뭐가 나와요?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되죠. 그죠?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돼서 조동사가 있는 그 문장을 수동태로 만들게 되면, 자, 일단 조동사 다음에, 자, 비동사가 조동사 뒤에 오는 비동사는 동사 원형이 쓰여야 되니까 be 이렇게 나오겠죠. 동사 원형이. 그 다음에 피피 이런 형태로 만들어지겠죠. 자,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we가 주어고 will open이 동사, 전시회가 목적어, to 전치사 뒤에 명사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죠? 얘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한번 볼게요. 목적어를 주어로 하면, 자, 그 전시회 주어로 보내면 되겠죠? 자, 그 전시회는, 자, will 조동사 있으니까 조동사 써주고, 그 다음에 수동태 be 피피 만들어야 되는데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나와야 되니까 비동사 그냥 쓰죠. 오픈의 과거는, 아, 과거 분사는 opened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전치사구 써주고, 그 다음에 by us. 근데 이런 거 생략 가능하죠. 주어가 일반인일 때는 주로 생략을 하죠. 자, 여기까지 일단 조동사. 그 다음에 자, 구동사라는 거 있어. 구동사가 뭐예요? 동사가 단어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이상. 그래서 구동사를 뭐 다른 문법책에 이어동사 뭐 이렇게 쓰, 쓰여 있기도 해요. 일단 구라는 게 두 단어 이상이 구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뭐 구동사 혹은 이어동사 이렇게 불리는데, 자, 여기 문장 보면, 자, take care of의 과거 took care of, 요게 지금 동사죠. My sister가 주어, 그 다음에 the cat이 목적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일단 그러면 목적어를 주어로 보내면 the cat. 자, 동사를 be 피피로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지금 took care of의 핵심적인 동사는 뭐야? 어형 변화할 수 있는 애는 뭐밖에 없어요?
Care.
took, 어, take밖에 없어요.
Took.
care는 변화를 안 하죠. 그죠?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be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로 만들어야 되고 일단 과거야. 그 다음에 the cat 단수니까 was. 그 다음에 어, take, 어, take의 과거 분사는 taken이죠. 그래서 was taken care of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by my sister. 자, 그래서 이게 수동태가 만들어지게 되면 이런 거 잘은 못 보는데 이거 보세요. 자, of 전치사 뒤에 원래 명사 와야 되는데 of도 전치사, by도 전치사. 이거 가능해? 가능하다는 얘기죠. 구동사의 수동태는 저렇게 전치사가 연달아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자, by 이외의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수동태의 행위자는 그러니까 결국 원래 주어였던 애를 어, 맨 뒤로 가서 by 플러스 그 주어의 목적격으로 나타내죠. 근데 자, by가 아닌 다른 전치사를 쓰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이걸 외워야 돼. 음, 왜? 문법 문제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전치사 바꿔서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외우지 않고서는 문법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독해할 때 자주 눈에 익혀놓고 어, 그리고 일단 외워야 된다라는 거. 자, 일단 be covered 다음에 음, 뭐 나올까?
With.
그죠? with가 나와요. 뭐뭐로 덮여 있다. 뜻은 뭐뭐로 덮여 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fill 하면 채우다 이런 뜻이고 be filled 채워지다. 얘는 뭐 쓸까요? be filled 얘 with 써요.
In. With예요.
음, 얘도 be filled with에서 뭐뭐로 가득 차다. 자, 얘랑 똑같은 뜻의 표현 뭐 있어요?
Be full of.
be, 그렇죠. full, 여기 full은 형용사예요. 그 다음에 of 이렇게 쓰면 뜻이 똑같죠.
자, 그 다음에 뭐뭐에 놀라다. Be surprised, 어, surprised at을 써요. At. 그래서 뭐뭐에 놀라다. 자, 그 다음에 be worried 다음에 뭐 쓸까? 뭐뭐에 대해 걱정하다. Be worried about을 써요. 뭐뭐에 대해 걱정하다. Be worried about. 자, 그 다음 자, be known 같은 경우는 be known 다음에 for가 나오게 되면 뭐뭐로 무슨 뜻? Be known for. 뭐뭐로 유명하다. 자, 그 다음에 be known 전치사 to가 나오면 뭐뭐에게, to가 뭐뭐에게잖아요. 그래서 known은 알다, 그죠? 알려지다 이렇게 돼요. 자, 책에는 없었는데요. 요 하나 좀 써볼까요? 책에는 없었지만 자, be known as도 있거든요. As 뭐뭐로, 뭐뭐로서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얘가 뭐뭐로서 알려지다. 이렇게 어, 쓰이게 된다. 그래서 be known for 뭐뭐로 유명하다, be known to 뭐뭐에게 알려지다, be known as 하면 뭐뭐로서 알려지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be satisfied 뭐 쓸까요?
위.
그죠? With 써요. 그래서 뭐뭐에 만족하다. 자, satisfy가 만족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Satisfy가 만족시키다기 때문에 수동태가 되면 오히려 만족하다 이렇게 되고요. 자, 뭐뭐로 붐비다. Be crowded with 써요. 이것도. 뭐뭐로 붐비다.
in은 안 쓰나요?
네, with 써요. 근데 이게 백 퍼센트는 사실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맨 첫 번째 한 것도 be covered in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긴 해. 어, 근데 시험에는 with로 거의 출제가 되고요. in이 쓰이는 경우는 이제 특수한 경우라서 일단 음, 음, 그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네, 다음 게임이죠.
자, be interested 이건 막 유명하죠. 뭐 써야 돼? In 써야죠. 그죠?
어.
음. 뭐뭐에 흥미가 있다, 뭐 관심이 있다.
뭐 흥미가 있다. 자, 그렇게 되고요. <clears throat> 자, be made 다음엔 of가 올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from이 올 때도 있어. 혹시 이거 기억나요? 물리적 변화, 화학적 변화에 따라서 다르게 쓰인다 이렇게 했었는데 뭐가 물리적 변화야?
Of요.
어, of가 물리적 변화야. 그래서 얘가 뜻은 똑같아. 뭐뭐로 만들어지다. 자, 이 의자는 나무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했을 때 of를 써야 된다는 얘기죠. Was made of 이렇게 써야 돼. 그죠? 왜? 나무를 그냥 깎아서 만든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자르고 해서 나무라는 그 제품의 성질을 바꾼 건 아니야. 그죠? 근데 자, 예를 들어서 치즈는 우유로 만들어졌다 그러면 이제 우유라는 그 완전 다른 성분이 되잖아요. 치즈가 되면. 그래서 그때는 from을 써요. 똑같이 뭐뭐로 만들어지다. 네, be made from을 쓰면 화학적 변화에 쓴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야. 어, 간단하죠. 어, 일단 오늘은 뭐 그 저번에 사형식, 오형식 책에 있는 게 어, 요거랑 어, 지금 한 여러 가지 주의해야 할 수동태랑 그 다음에 by 이외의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까지가 보통 수동태의 어, 문법 범위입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 전에 했던 그런 거 있잖아. 그 that절이 목적어로 나왔을 때 그러니까 그게 책에 안 실려 있더라고. 삼 학년 책인데 좀 안 실려 있어가지고 자, 그거 한 번만 좀 살펴볼까요? 옆에 그냥 빈칸에다가 이런 경우 한번 써봐봐요. 한번. 자, 만약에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자, that절이 목적어야. 얘가 목적어야. 이게 뭐 제목은 뭐 복문의 수동태 뭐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요거를 자세하게 하기보다는 그냥 전에도 한번 했었던 거기 때문에 한번 어 다시 좀 떠올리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자, 그러면 얘 수동태 만들 수 있어? 있어요. 그래서 목적어를 주어로, that 주어 동사. 얘가 주어로 가고요. 자, 동사는 어떻게?
B.
그죠? be 피피로.
주어는 맨 뒤로 가서 어, by 명사 이렇게 만들어줘.
by.
그래서 자, that절이 주어, be 피피가 동사가 되죠. 자, 근데 미국 사람들이 이 문장을 이렇게 쓰기보다는 어떻게 해요? 한 번 더 가. 어떻게? 주어가 길잖아. 그래서 가짜 주어 it을 써요. 자, by 명사는 보통 생략이 됩니다. 이건 보통 생략돼요. 자, 그래서 it 그 다음에 be동사 피피 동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진짜 주어인 that절이 뒤에 이렇게 가게 돼요. 자, 자 예를 들어 자, 만약에 people, 자, 사람들은 자, 생각했다. that절이라고 생각했다. 만약에 뭐 she 자, 주절이 과거니까 that절도 과거 써야 되겠죠. 그래서 was 아니 뭐 pretty. 자, 사람들은 그녀가 예쁘다고 생각했다. 뭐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해요. 자, 그러면 얘를 수동태로 바꾸면 어떻게 돼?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야. 그럼 목적어를 주어로 그러면 that 뭐 주어 동사 이거 일단 다시 한번 바꿔 쓸 거니까. 자, 목적어 주어로 가고요. 동사 어떻게 돼?
be 피피.
be 피피야. 자, 그럼 be동사 뭐 써야 돼? 일단 thought라고 이게 지금 원래 문장의 동사가 과거니까 was 아니면 were를 써야 되는데 뭐를 써야 될까? 둘 중에.
Was.
어. 자, 여러분 to부정사나 that절, 동명사 이런 것들이 주어 자리에 오면 다 무슨 취급? 단수 취급을 해요. 그래서 여기는 동사, be동사는 was, 그 다음에 think의 삼 단 변화, 뭐, 어, think, 그 다음에 thought, thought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by people인데 이렇게 이런 애들 오면 다 생략되죠, 그죠? 네, 생략이 돼. 그럼 여기서 끝나면 돼? 안 된다. 한 번 더 가야 돼. 그래서 가주어 it을 쓰죠. 요거 대신에 가짜 주어 it 쓰고 it was thought. 그 다음에 that she was pretty 이렇게 어, 만들어져요. 문법책 보면 어, 이렇게 이 과정을 보통 생략해놔요. 이 과정을 보통 생략하고, 그죠? people 대신에 people 대신에 it을 쓰고 이 동사를 be 피피로 바꾸고 요거 그대로 이렇게 쓰는 형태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가운데 과정은 안 거쳐도 상관없어요. 요것만 만들 수 있으면 어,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하나 더 가야 돼. 이 문장을 미국 사람들이 어떻게도 쓰냐면, 자, that절의 주어인 이 she 있죠. 얘를 문장의 주어로 빼서 쓰기도 해. 그러면 문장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she 안 써지네요. 여기다 쓸게요. she. 자, 그 다음에 뭐 was, she도 단수니까 was, salt 그대로 쓸 수 있죠. 이렇게 동사 그대로 써주죠. 만약에 복수가 오면 were salt 이렇게 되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줘. 자, 그러면 봐봐. 얘들아, that절에 주어가 없어졌잖아. 그럼 접속사 필요해? 예, 안 필요해요. 그래서 that 없애고 어, 이 be동사를 동사면 안 되지. 접속사가 없어지니까 얘도 동사면 안 돼. 그래서 여기 to부정사로 바꿔줘요. 그래서 음, 그쵸.
B.
To be pretty. 이렇게 쓰기도 해. 이게 다 문법 문제로 출제되는 것들이에요.
아.
근데 이 책에서는 다루지 않아서 일단은 이런 것들도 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자, 여기 이것까지 하면은 이제 수동태 만들어질 수 있는 모든 문장과 동사는 다 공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동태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자, 다음 주 월요일까지 그 수동태 문제집 문제 다 풀어오면 돼요. 문제까지 다 풀어오면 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수동태 시험 보도록 할게요. 수동태 맞죠?
네?
수동태 맞지? 맞아.
네, 수동태.
어, 어. 조동사 시험 받고.
봤으니까.
어. 그래서 수동태 어, 다음 주 월요일 날 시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오 분만 쉬었다가 복귀할게요.